이래서 박은정 박은정 하는구나? 점잖은 척 교양 있는 척 하던 놈이 박은정 앞에서는 제대로 긁혔다는디?
물거품이 되는 것 같아서 너무 슬픕니다. 너무 슬프고 저는 지금 옆에 있던 우리 후배 안미현 검사님께서 말씀하셨듯이 그냥 검찰개혁이든 뭐든 마음대로 하시라 하고 싶습니다. 제가 무슨 말을 한들 통하겠습니까 지금? 마음대로 하시고 정말 나중에 그 결과를 좀 책임져 주시기 바랍니다.
윤석열 변호사 아니에요?
끝났습니다.
네, 그런 식으로 비아냥거리는 말씀을 하시는 것도 예전에
자,
박 의원님, 박 의원님.
자, 증언을 거부하신 우리 이완규 전 국제처장님.
아니요, 잠깐만요. 박 의원님께서 말씀하시니까 이 말은 꼭 하고 가고 싶네요.
자, 이완규 전 법제처장님, 자, 발언을 제한하겠습니다.
제가 그동안 공직생활도 오래 했고 했는데 지금 박은정 의원님처럼 제가 조롱받을 만한 사람이 아닙니다.
발언을 제한하겠습니다.
함부로 말씀하지 마세요.
발언을 제한하겠습니다.
예, 우리 안미현 검사님 짧게 한마디만 하시죠.
내란이 아니에요.
조용하세요.
내란 맞나요?
아이, 그만하세요.
그만합시다.
왜 답변 못합니까?
질의 중인데 뭐 하시는 거예요?
저한테 다 물어보잖아요.
윤석열에게 부역했던 고약한 놈! 반드시 조사해서 그에 따른 대가를 치러야 할 것이다. 이완규의 본색을 드러나게 한 박은정 의원을 응원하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립니다.